아, 근데 이거 가끔씩 생각난다.
땡겨, 땡겨.
어. 이게 뭐야?
다시마가 없으니까 이제 미역을 넣기 시작했는데
Oh my God.
왜?
그건 너구리가 아니잖아.
그건 아니지.
미국 왔을 때 되게 당황했거든요. 맨 처음 불량품인 줄 알고 <laughs> 다른 거 사도 다른 거 뜯어봤는데 똑같은 거예요. 그래서 미역을 넣어서 먹는 편입니다.
누구 생일인 줄 알았다.
이걸 많이 드셨어. 저 정도면 거의 출산 이후에 미역국 드시는.
김치는?
있네.
아, 한국인 인증.
한국 사람이잖아요. 어, 김치 있어야지. 아, 맛있어 보이는데?
야, 너구리 미역국 괜찮다.
아유, 맛있겠다.
아, 근데 저 맛이지 진짜. 공연을 끝나고 와서 먹는 라면 맛.